그 다음에 이제 이, 이분도 도가 이증석은 저 영추산 축봉, 그 다음에 둘째는 이제 원호산은 원봉, 자, 막내는 금역산도 금봉, 이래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장급제 하면 그 계급이 요즘에 얘기하면
그, 기처음에는 모르겠고, 마지막에 했는데, <clears throat> 우리 집안에서 출석하고 부산대학교 교수들이 출석할 때 이징석 할아버지는 오줌 치면 국무총리, 그 다음에 이징옥은 일군 야전관 사령관, 그 다음에 이준규는 경호실장, 뭐 요즘 직급이 그렇대요.
아, 직급이
그래가 이징옥이 옛날에 우리 학교 초등학교 왕이 되면 이징옥의 난칸이 있었어요.
있었지, 있었지. 어.
그거를 장본인이 저분이야. 이징옥.
응, 그러니까, 그래.
그래, 이제 대검 한계를 그때 우리 계유정난 때 이분이 이제 김종서 장군 휘하인데, 그 김종서 장군은 그때 뭐 이제 국방 보조 국방 장관택이고, 우리 할아버지는 그때 이제 야군정군 사령관이니까 국방에가 지키러 갔는데, 딱 세조가 딱 해보니까네 나는 한 신하가 두 임금을 못 모시겠다.
김종수하고,
그래 단종을 모시지 세조는 단종 너 삼촌 니는 임금이 아니다. 니 아니다. 이래 보니까네 저거 날려야 되겠다. 그래가 자기들을 보냈는데 처음에 두, 두 번째
차만 이제 아, 차만
나도 먹고 살아야 되고 장사하는 게
아니면 그런 딱 이렇게 딱 정해져 있다. 다시 말씀이 딱 소리가 딱 이게. 그래 내가 안 그렇게 한다 이게 중요한 건 그걸 모신다고
반갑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이예령입니다. 먼저 양산 삼수리 삼장수 다례제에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십 회 다례제에 여러 단체장 분들과 내빈을 모시고 뜻깊은 자리를 마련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구 년도 기해년 삼장수의 뜻을 기리는 다례제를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다례제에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때마다 큰 박수 환영해 주시기 백종진 학원 면장님 오셨습니다. 이건수 삼장수 후손님 오셨습니다. 정영구 이장단 협의회장님 오셨습니다. 이영수 총무팀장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한홍무입니다. 어, 오늘 어, 이제 삼장수 헌다식이 있는 줄 사실은 이제 처음 알았습니다. 어, 저 보니까 십 년째 이렇게 어, 정말 소중한 행사를 하고 계신 우리 헌다의 회장님과 회원님, 회원분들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삼장수의 그 정말 어, 기상이 지금 우리 양산이 발전하는 그런 어, 기상과 맞물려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각 지역마다 어, 많은 이제 지역 성인들을 이렇게 어, 또 이렇게 우상화시키고 또 공론화시켜서 지역 특색을 하고 있는데 비해서 우리 양산시가 조금 어, 우리 삼장수에 대한 늦은 감이 있습니다만은 마침 우리 계시는 이종희 시의원님, 박재호 시의원님 비롯해서 이 삼장수 공간을 활용하기 위한 용역도 이제 발주해 있고 해서 아마 이 일대가 어, 많은 발전과 변화와 우리 양산 시민들의 관심 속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까지 아마 그 헌다회 십 년 동안 해온 이 노력이 어, 이런 사업을 하기 위한 결실이 아닌가 싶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뜻깊은 행사에 함께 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한홍문 도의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헌다 차를 우리는 예를 갖추겠습니다.
제주도 사람 아니고 올해 제주도 사람 아니고.
헌다를 올리는 예를 갖추겠습니다. 먼저 이건수 우조님 나오시겠습니다. 이정희 시의원님 나오시겠습니다. 박재우 시의원님 나오시겠습니다.
다음은 다담회 헌다님들의 헌다가 있겠습니다. 회원님들의 헌다가 있겠습니다. 모두 함께 제비를 이별해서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례제 축문이 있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구일 우리 고장의 차문화를 사랑하는 다담회 회장 윤세희, 이예령, 구언선, 박미자, 노난교, 진상선, 이예원, 김현옥 차인 일행은 거룩하신 삼장수 이징석, 이징옥, 이징규님의 사적비에 삶과 정성을 들여 해차를 헌다 하오니 기쁜 마음으로 흠향하시옵소서. 조선시대 십오 세기를 전후하여 나라와 만 백성을 위해 오직 한평생을 몸과 마음을 바치신 계례의 큰 어른이셨습니다. 이에 삼수리 마을 입구에 선양회가 세운 사적비 앞에서 다담회 회원들의 뜻을 모아 지극정성으로 헌다를 올립니다. 바라옵건대 이 땅의 삶을 누리는 모든 사람들을 굽어 보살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역사의 등불이신 자랑스러운 형제 삼장수의 맹복을 비웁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구일 음력 기해년 사월 구일 다담 헌다회 회원 일동 합장. 감사합니다. 다음은 영남 무형문화재 이수자 보리자님의 살풀이 춤이 있겠습니다. 다 같이 큰 박수 주십시오.
어, 그래.
건우가 빼어든 뜻이나 일보 찾으려고 헤매어왔건만 웃는 길은 연못 아미타불 간생 무살리 지상 불러 이승에 맺힌 나를 후생에나 죽으시라 영 불파도들 허여 불러내.